인생 후반전 무엇을 하며 보내실 건가요? 혹시 낡은 티비 리모컨만 붙잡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백 세 시대 길어진 노후를 병원 침대와 무료함으로 채우는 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정신과 통장을 동시에 살찌울 마법 같은 취미 하나 찾아보는 건 어떠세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한 사람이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은 짓은 단 한 가지 일만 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단조로운 삶은 우리의 뇌를 굳게 만들고 마음의 문을 닫게 하죠. 하지만 새로운 취미는 닫힌 문을 활짝 열어젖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노년층의 취미 트렌드는 과거 등산 일변도에서 벗어나 훨씬 다채로워질 전망입니다. 엠지세대의 영향을 받아 활동적인 취미와 정적인 취미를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떤 취미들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까요? 먼저 몸을 움직이는 취미입니다. 움직임은 삶이다 라는 말이 있죠. 걷기, 탁구, 자전거 타기처럼 가볍게 땀 흘릴 수 있는 운동은 심혈관 건강은 물론 우울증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탁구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고 관절에 큰 부담을 주지 않아 노년층에게 안성맞춤이죠. 다음은 정신적인 만족감을 주는 취미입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독서, 글쓰기, 그림 그리기는 우리의 뇌를 자극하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글쓰기는 마음을 정리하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죠. 마지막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취미입니다. 최고의 복지는 좋은 이웃이라고 하죠. 자원봉사나 지역 사회활동에 참여하면서 잊고 지냈던 삶의 의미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찾아오는 고독감과 외로움도 자연스럽게 해소되겠죠. 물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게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시작이 반이다 라는 격언을요. 지금 당장 당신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취미 하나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망설이지 말고 시작하세요. 당신의 노년은 생각보다 훨씬 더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